해당 업소의 동료들은 사건에 연관된 또 다른 인물을 지목했습니다. 그 인물은 바로 A양의 지인 B양. B양은 A양에게 10억 원을 받아내라는 문자를 보내 거액의 합의를 부추기는 등 A양을 조종하는 배후 인물로 지목됐으나 사건이 점차 확대되자 박시후에게 돌연 사과의 뜻을 밝히고 A양에게 등을 돌리며 폭로를 했던 인물입니다.
어때요? 잘 맞아요? 둘이?
그러니까 둘이 되게 급하게 친해진 거예요. 원래 여자들끼리 급하게 친해지면 급하게 비밀 얘기 공유하면서 친해지는 거잖아요.
근데 왜 갑자기 확 돌아선 거예요? 왜? 맨 처음에는 편 들어주는 것처럼 하다가.
그 전에 둘이 적당히 만들기도 많이 했기 때문에 친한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뭔가 있었겠죠. 그건 확실히 생각하는데 그거를 또 지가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기를 못한다는 거였죠.
A양과 B양 사이에 석연치 않은 무언가가 있다는 의혹. 그러나 사건이 마무리되면서 두 사람 모두 사라져버린 상황.